하비 하비 하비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를 나사를 해볼 거임.
녹화 버튼도 이-
오늘 건축편 건축편. 자, 이거를 한 칸. 저희 이번 여기는 실험실로 지을 거예요. 실험실.
실험실로 지을 거군요.
시- 그 우리 예훈이나 우리 채밍 크루 마크 자바 있는 애들 다 불러 모아가지고 여기서 실험을 할 거예요. 빠빠빠빠.
이야, 너 뭐 요새를 만들고 있네, 너 이제 완전.
봐봐. 들어가서 못 꺾어 죽여버린다.
구라야.
나 이 층이 제일 멋진 것 같아. 삼 층 아직 꾸미지도 않았고. 석영블록 가져가고 싶으면 가져가! 가져가셈.
음, 가져가러 갈게.
빠르바르바페 빠빠라바레베리바빠 빼뽀 비뽀. 아, 우리 집 빨리 빨리. 내가 내 석영 개 많거든. 빨리 와.
석영 블럭?
아니, 어 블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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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많거든. 먹어 이거.
네. 이렇게 됐어.
엔 서버. 어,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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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어, 드디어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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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됐다고. 야, 됐다고. 야, 됐다. 이게 나야.
이상하게 죽는데요. 나보고 뭘 어쩌- 어쨌길래 나한테 무슨 것을 지었길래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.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. 아니, 뭐, 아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, 아무것도 안 했잖아. 아무것도 안 했잖아. 안 했잖아. 그냥 아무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이렇게 몹들이 왜 이렇게 몹들이 너무 이상해.
몹은 원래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그 원래 사람 죽이려고 하는데.
엔더맨 얼굴도 안 봤는데 엔더맨 얼굴 안 봤는데 엔더맨 자꾸 공격해.
어쩌라고. 네.